탄핵 정국 속 더불어민주당도 고심이 깊은 모양새입니다. 민주당에서는 에스엔에스 검열 논란이 일었는데요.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허위 정보는 민주주의의 적이라며 엄정 대응하겠다고 했습니다. 지난 십 일 전용기 의원이 카카오톡으로 내란 선전 관련 허위 정보를 퍼나른 일반인도 고발하겠다고 한 발언에 대해 여당이 카톡 검열이라며 공세를 펴자 반격에 나선 겁니다.
카톡이 가짜뉴스 성역입니까? 가짜뉴스는 민주주의의 적입니다. 무슨 수를 쓰더라도 반드시 뿌리를 뽑아야 합니다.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은 이재명 대표를 겨냥해 벌써 대통령 놀이 하나 국민을 가르치려고 들지 말라고 비판했습니다.
다른 의견을 이야기하면 내란 선전으로 몰아 고발하겠다는 전체주의적인 카톡 계엄령을 선포했습니다.
발상이 위험해요. 카톡을 막 들여다보고 파출소 만들어서 신고하게 만들고 시민과 시민들로 하여금 서로서로 감시하게 만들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그 내란죄라는 죄목을 갖다 일반 시민들한테까지도 적, 뒤집어 씌우고 이거 뭐 하는 겁니까? 이거 무슨 뭐 문화혁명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교수님 흥분하지 마시고요. 아니, 카톡 검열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다만 가짜 뉴스를 생산해 갖고 조직적으로 유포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아, 거기에 대한 엄중한 경고 아니겠습니까? 단지 그걸 전달받아 갖고 공유했다고 해서 다 그걸 어떻게 처벌하겠어요? 또 누가 신고하겠습니까? 저는 그건 불가능한 일이고요. 다만 참 의도적으로 조직적으로 내란을 진짜 선동한다든가 아니면 특정인의 명예를 상당히 손상시키는 그런 허위 사실들 갖다 공표, 만들어서 공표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지금도 처벌의 대상이 됩니다.
그렇죠.
대상이 되는 거고 그런 면에 관련해 갖고서 그런 걸 의도적으로 유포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사전 경고성 또는 뭐 주의를 환기시키는 거지.
예.
아, 어떻게 민주당에서 신고하라고 해서 그게 검열이 가능할 거고, 예, 그건 뭐 그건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런 거 가능하지도 않은 일을 왜 당에서 하려고 하는 겁니까?
아,
아니, 당에서 그런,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런 거 있을 때 정성호 의원님 같은
그러니까
얘기
그러니까
분이 좀 문제 제기를
또,
당에서는 검열하겠다는 게 아니거든요.
하셨어야죠.
또 하나는 가짜뉴스 잘 활용해 먹었던 게 민주당 아닙니까? 온갖 가짜뉴스도 온갖 음모론 여태까지 다 활용해 먹고 그거 가지고 이재호가 저쪽에서 하니까 그건 또 못하게 하고 저는 그건 말이 안 된다고 보고 그 바탕에는 뭐가 깔려 있느냐 하면 국힘 지지율 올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올리는 근원은 내가 볼 때는 이재명 대표거든요.
가짜.
이재명 대표와 그다음 민주당의 행태입니다. 여기에 대한 국민들의 반감이 거기 반영이 되는데 그건 인정 못하는 거죠. 그럼 뭐라 합니까? 누구 책임입니까? 가짜뉴스 때문이야. 그럼 가짜뉴스가 어디서 유포되지? 카톡이네. 이렇게 그 논리가 이제 그렇게 가는 겁니다. 거꾸로 뒤집어진 논리가.
그 지금 국민의힘 여당에서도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천이십삼 년도 육, 칠월경에 이러한 비슷한 기구를 만들었습니다. 당내에. 신고센터라든가 무슨 제가 알기로 정확한 이름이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비슷한 기구를 만들어 갖고 가짜뉴스 발견되면 신고하고 우리가 고발 조치하겠다고 했는데 그냥 그러고 끝난 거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극좌 극우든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이제 가짜 뉴스, 생산하고 배포하는 거는 그거는 진짜 민주주의에 굉장히 심각한 위협이죠. 근데 민주당 의원들 중에 다수 의원들이 특히 아주 소신 있고 개혁적이어야 될 초재선 의원들이 보면 지금 이재명 대표 총선 이후에 이재명 대표 완전 일극체제, 독재체제에 돼가지고 어떻게 보면 아 이제 곧 조기 대선 치르면 이재명 대표가 후보가 돼가지고 아 저 사람이 만약 대통령이 되면 이런 데까지 정치인들이 생각이 미치면 그러면 누구든지 앞서, 앞장서 가지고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 한남동 가서 저 모양 하듯이 민주당의 그런 움직임이 그게 이재명 대표의 헌법재판소한테 압박으로 작용하고 대선을 최대한 당길라 그러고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한테 너도 나도 나도 여기 있어요. 손 들고 아부해야 되고 뭐 보여야 되고 눈에 띄어야 되고 이런 게 저는 민주당의 분위기고 국민들이 그거를 저는 좀 느낀다.
정성호 의원님, 제가 하나 궁금한 게 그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이 돼서 조기 대선이 이루어지면 이재명 대표한테 그게 유리해요? 제가 그 친명계라는 분들한테 여러분한테 의견을 물어봤는데 생각이 좀 다르더라고요. 심지어 최고위원 몇 분은 조기 대선이 반드시 유리하지 않다라는 얘기도 하거든요. 정성호 의원께서는 친명계 좌장이라 하는데 어떤 생각을 갖고 계세요? 저, 정말로?
일단 저는 뭐 친명계 좌장은 아니고요.
네.
다만 이거는 뭐 저희들이 선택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다만 당대표로서 지금 단계에서 이재명 대표가 해야 될 가장 큰 일은 국회 다수당이기 때문에 다수당으로서 탄핵 의결을 주도한 정당의 대표로서 그 행보를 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여기를 눌러서 구독을 해주시면 강적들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